가을 옷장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너 니트죠. 하이넥 니트예요. 적당히 올라오는 하이넥이라 목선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답답하지 않게 목을 감싸줘요. round neck 버튼 가디건을 걸쳐봤는데요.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좋고 또 단독으로 풀오버 니트처럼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. 트위스트 넥 니트예요. 목 부분이 자연스럽게 비틀린 듯한 디자인 덕분에 feminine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드가 난답니다. 과하지 않으면서도 디테일이 있다는 게 느껴져서 목걸이 같은 액세서리가 없어도 충분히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어요. 조금 더 재미있는 니트, 투톤 트윈 가디건이에요. 마치 두 아이템이 겹쳐있는 것 같은 투톤 배색 덕분에 단독으로도 레이어드 효과가 나고 니트 자체만으로도 입체감 있는 스타일링이 가능하답니다. 트위스트 클로저 니트예요. 100% 텐셀 소재라서 매끈하고 촉촉한 터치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보트 넥 라인으로 어깨가 정돈이 되어 보이고 허리 옆선에 트위드 디테일 덕분에 실루엣이 여성스럽게 잡혀요. 단추가 달려있어서 이렇게 단추를 끼워주면 자연스러운 라인이 잡히면서 디테일을 살려주죠. 조금 더 모던한 니트인데요. 옆선에 사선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단정한 니트의 미묘한 변주가 느껴져요.